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쌤입니다. 네, 여러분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요새 이제 어, 쌤이 이걸 촬영하고 있는 지금은 이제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라 날씨도 많이 춥고 좀 조금씩 너무 빨리 가을이 와서 이제 쌀쌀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이 한국일 수도 있고 또 다른 나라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다들 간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일단 코로나가 아무래도 아직까지도 너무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디 나가셔도 무조건 마스크는 착용하시고 손이랑 이런 거 위생을 철저하게 관리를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제 코로나가 음, 된 지 꽤 됐잖아요. 지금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그 안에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났었고 공부하는데도 좀 힘든 점이 있을 거예요. 학교도 오프라인으로 매일 가다가 이제 온라인으로 수업하다 보면 뭐 편리한 점도 있지만 아무래도 학교를 안 가다 보니까 너무 하루 종일 이제 컴퓨터 바라보면서 이거 수업하는 것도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죠? 하루 종일 이거 막 컴퓨터 바라보고 있고 뭐 핸드폰 하고 하면은 눈도 너무 피로하고 이런 상황이 많이 올 텐데, 여러분들 지금 또 에이피를 지금 들으시는 분들이시라면 여러분들은 그래도 좀 고학년의 중요한 시기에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멘탈을 딱 바르게 잡으시고, 그리고 음, 시간 관리도 정말 철저히 하셔야 된다고 믿어요. 왜냐면 학교를 갈 때는 우리가 뭐 아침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이제 학교에서 생활을 하고, 그죠? 집에 돌아와서 이제 좀 쉬었다가 숙제하고 이런 식으로 패턴이 진행이 됐었는데, 요새는 학교를 안 가다 보니까 나 혼자 다, 그죠? 해결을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집에서 있다, 하루 종일 있다 보니까 좀 시간 관리도 잘 안 되고 좀 피로해지면은 침대에 눕게 되고, 그죠? 여러분들 다 지금 방에서 듣고 계시면은 침대가 바로 옆에 있을 텐데 그럼 또 눕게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십일 학년, 십이 학년 이 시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십 대, 삼십 대 때의 그 일 년과 그때도 당연히 중요하죠. 나중에 좀 더 나이가 이제 들어서 오십 대 때의 그 일 년과 지금 십 대, 여러분들 십일 학년, 십이 학년 때의 그 일 년은 정말 차이가 커요. 그만큼 지금의 일 년이 중요한 시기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조금 더 이제 여러분들 일 년, 이 년 후면은 대학교에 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교 딱 포스트잇에 적어서 책상 앞에 딱 붙여놔가지고 어, self motivate를 계속 시켜주도록 해요. 왜냐면 인간의 motivation은 여러분 그렇게 길게 가지 않거든요. 이렇게 self motivate 시키면서 이제, 어, 계속 내 자신을 자극하면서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위생도 열심히, 어, 잘 관리하시고, 그리고 이제 밥 먹는 것도 응? 좀 숙제나 이런 테스트가 너무 많을 때는 잠도 못 자고 하면 피곤해가지고 애들이 막 좀 그렇잖아요. 쌤도 그랬었고. 근데 밥이랑 좀 영양제 같은 거 잘 챙겨 드시면은 그래도 기본적인 체력을 올릴 수 있으니까 또 운동도 틈틈이 하시면 너무 좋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지금 이 중요한 시기에 조금 더 집중해서 공부 아주 독하게, 어? 남들이 딱 봤을 때 야, 쟤 왜 저래 갑자기? 막 이런 느낌이 들 만큼 여러분들 정말 독하게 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는 것을 부모님이랑 주위 사람들한테도 보여주시고 여러분 자신한테 제일 좋아요. 만약에 내가 지금 딱 어느 정도 목표를 정해서 공부를 했어. 공부를 해서 진짜 들어갔어. 그럼 내 자신이 너무 대견하면서 나의 이 뭐랄까 그 자존감? 이게 엄청 높아져요. 왜냐면 나는 목표 세우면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이런 게 생기기 때문에 이미 한번 내가 정했던 목표를 달성해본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십 대에 이제 대학교 졸업해서도 사회에 나가서 일을 할 때도 그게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자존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중요한 시기니까 여러분들 좀 집중하시고 공부하시길 바래요. 네, 우리 오늘은 챕터 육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Molecular Geometry and Bonding Theories. 음. 일단 어, subtopics로 go over 하자면요. 육 점 일은 molecular shapes에 관한 거고 육 점 이 is about VSEPR model, 육 점 삼는 molecular shape and molecular polarity, 육 점 사 covalent bonding and orbital orbital overlap, 육 점 오는 hybrid orbitals, 육 점 육는 multiple bonds. 해서 이 six sections로 나뉘어진 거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하나하나 한번 go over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육 점 일 molecular shapes, bond angle에 관해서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Angles made by the lines joining the nuclei of the atoms in the molecule. 오케이? 그래서 이 nuclei, 이, 이, 이 element들 <laughs> 서로끼리 앵글을 물어보는 거예요. Determine the shape of a molecule and the number of shapes possible for A, B, N molecules depends on the value of n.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 부분에서는 C O two, 그죠? 그래서 얘네가 지금 linear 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에스오투, 에스오투, 근데 여기 얘는 lone pair이 있어서 shape이 bent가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에이비쓰리는 에스오쓰리 trigonal planar이고요. 얘는 N F 쓰리 해서 trigonal pyramidal, 그리고 얘는 씨엘에프 쓰리 해서 T-shaped. 오케이? 네. 이러한 shape들을 지금 간단하게 한번 go over 했었고요. 어, 여러분들 이 부분 우리 그 전 단계에서 왜 VSEPR model 할 때 얘네들 이름 나왔었죠? Linear, bent, trigonal, trigonal pyramidal, T-shaped. 만약에 이 부분이 아직 리뷰가 안 된 학생들이라면 우리 오늘 다시 한번 좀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그래서 에이비 투, 에이비 투 이때는 일단 linear이 가능해요. linear 할 때는 얘네 bond angle이 백팔십 도. 그죠? 백팔십 도예요. 그리고 에이비 쓰리 얘네는 trigonal planar 백이십 도. 그죠? 이 가운데 사이로 이렇게 세 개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백이십 도씩 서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 이름은 trigonal planar이고 얘는 가운데 하나 있고 그리고 네 개가 이게 어떻게 생긴 거냐면 여러분, 이거 하나는 지금 스크린에서 앞으로 빠져나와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얘는 뒤로 들어가는 상황이에요. 아, 이거를 좀 직접 보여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이, 아, 일단 지금 쌤이 여기 한번 그려볼게요. 가운데 빨간 거 있고 얘 하나, 얘 둘, 얘네는 지금 이 칠판상, 칠판상에 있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이제 나타나, 나타내게 되는데 색칠하는 그 트라이앵글로 나타내게 되는데요. 얘는 지금 이 화면에서 앞으로 이렇게 여러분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얘, 얘는 이 화면 상에 있는 거고 얘는 앞으로 튀어나온 거고 그리고 하나는 저 이 칠판 밖으로 칠판 밖으로 저 뒤쪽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나요? 쌤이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얘 기준으로 얘, 얘 이렇게 화면 상에 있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앞으로 얘는 뒤로 빠져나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되냐면 자, 이게 좀 보여주기가 힘들긴 한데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됐다 쳐보자. 이렇게 일단 얘, 얘는 지금 이 면상에 있어. 여기 그냥 여기 지금 이, 이 같은 plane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앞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는 거고 이 뒤에 얘는 뒤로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는 거예요. 뒤로. 보이시나요? 이 shape이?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 얘랑 얘는 같은 평면, 얘 앞으로, 그리고 지금 이거 있죠? 이 뒤에 이 마이크, 마이크 뒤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네들은 같은 평면, 하나 앞으로, 하나 뒤로. 그래서 이 모양으로 삼백육십 도 돌려보면 이 모양으로 얘네가 존재하는 거예요. 아셨죠? 네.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예요. 얘, 얘 같은 평면, 하나 앞에, 하나 뒤로. 아셨죠? 네. 그래서 그렇게 생긴 거를 우리가 tetrahedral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Tetrahedral.
Octahedral. 오케이. 자, 그리고 가운데 central atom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붙어 있어. 다섯 개가 붙어 있을 때, 그 얘네가 다 채워져 있을 때는 우리가 trigonal bipyramidal이라고 부르게 되고, 그 다음 거는 가운데 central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붙어 있을 때는 octahedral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돼요. 아셨죠? 그래서 얘는 뭐냐면 지금 central atom이랑 위아래로 있는 것들은 같은 면에 있는 거고요. 얘도 지금 다 같은 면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칠판 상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운데 거, 얘, 얘, 얘는 칠판 상에 있고 얘는 앞으로, 그러니까 칠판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고 있는 거고 얘는 뒤로, 칠판이 있으면 칠판 뒤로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거예요. 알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좀 공간지능이 좀 뛰어난 학생들 가끔 있어. 그죠? 공간지능이 뛰어난 학생들은 그나마 좀 이해가 될 거고 공간지능이 아무래도 약한 학생들은 지금 이거 보면서 뭔 소리 하는 거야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부분 할 때 좀 머릿속으로 약간 상상을 해가면서 공부를 해보세요. 얘는 지금 다 평면상에 있는 거예요. 이 그러니까 칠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칠판상에 있는 거고 얘도 칠판상에, 얘는 칠판상, 얘랑 얘랑 얘는 칠판상에 있고 얘는 앞으로, 얘는 뒤로. 그리고 이 경우에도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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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칠판상에 있는 거고 얘 앞으로, 얘 뒤로. 오케이? 그렇게 되면은 이 서로 수직한 것들이랑 이 가운데 세 개 있는 애들, 얘네들은 서로 다 구십 도겠죠. 구십 도. 그죠? 이렇게 위에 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세 개가 하나, 둘, 셋 해서 있는 거니까 서로 구십 도를 이루고 그리고 이, 이 지금 뭐랄까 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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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로선에 있는 애들 있죠. 가로선에 있는 애들은 서로 백이십 도예요. 앵글이 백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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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백이십. 아셨죠? 그래서 쟤네는 trigonal bipyramidal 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얘를 좀 한번 다시 그려보자면 어, central이 여기 있고 얘, 얘, 얘는 다 지금 이 칠판 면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하나가 앞으로 빠져나와 있는 거고, 잠깐만요. 음, 하나가 빠져나와 있는 거고 다른 거 하나는 저 칠판 뒤로 빠져나가고 있는 거야. 아셨죠? 자, 그럼 여러분 이거 보시면 얘네는 서로 구십 도. 그리고 이, 가, 이 가로선으로 놓여진 얘네. 얘네는 지금 세 개니까 삼백육십 도에 걸쳐서 세 개가 이렇게 나란히 distribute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백이십 도예요.
아셨죠? 아셨나요? 그래서 지금 이 구십 도인 애들은 서로 이렇게 있는 거고, 이렇게 있는 거고, 백이십인 애들은 지금 그 저기 뭐였죠? 저기 가로 평면에서 이렇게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가로 평면에서 얘네가 이렇게 백이십 도로 나뉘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가로 평면으로 이렇게 있는 거고, 그리고 세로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가로는 이렇게, 여러분 가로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아셨죠? <laughs> 네. 자, 그분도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octahedral은 뭐냐면 가운데에 있고 위아래는 다 같은 평면, 지금 이 칠판 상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네 개가, 이 두 개가 앞으로, 두 개가 뒤로 빠져나가고 있는 거예요. 두 개 앞으로, 두 개 뒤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래서 얘, 얘, 얘는 칠판상. 얘네 둘은 앞으로, 쟤네 둘은 뒤로. 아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가로면에는 얘네가 이렇게 이 모양으로 지금 가로 모양, 가로선에 여러분 이 모양으로 있는 거예요. 네 개가 구십 도로. 아셨죠? 이 모양대로 이렇게 가로선에 있고 그 다음에 위아래로 하나씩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부분 좀 이해 가시나요, 여러분? 네. 음, 이게 아마 여러분들이 처음 배우는 또 학생들은 좀 더 잘 많이 헷갈리고 이게 좀 상상이 지금 봐도 어, 제가 어떻게 생긴 거지 하면서 좀 이해가 안 가는 학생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좀 여러분들이 집에 스티로폼이나 이렇게 막대 같은 거 있으면 그런 걸로 직접 이렇게 한번 해보면 진짜 내가 눈으로 직접 보면은 좀 더 이해가 빨리 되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쌤이 방금 이렇게 해서 막 손 이렇게 해서 보여준 것처럼. 아셨죠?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이름 알아둬야 돼요. Linear, trigonal planar. 얘는 딱 봐도 linear니까 linear, 얘는 어, 삼각형이니까 trigonal planar, 얘는 tetrahedral, 얘는 지금 보면은 이 가운데 있는 애가 triangle base를 만들잖아요. 여러분, 여기 triangle base를 이렇게 만들고 피라미드가 위로 아래로 이렇게 생겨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trigonal bipyramidal이에요. Bi. 피라미드가 이렇게 위아래로 두 개 생긴다 해서 trigonal bipyramidal. 그리고 얘는 음, 얘도 이렇게 네모 모양이 이렇게 될 거예요. 피라미드 위아래로. 그죠? 음, 얘네 이름이 octahedral입니다. 네, 여러분 이 부분 하나하나 잘 리뷰하신 다음에 이름이랑 해서 같이 꼭 알아두셔야 돼요.